안전 농산물 플랫폼 농민과 소비자의 TV 모두싹 TV.
Nhiều lắm.
Còn nhiều nữa. 이만큼의 과일이 많이 나오는 거 몰랐어요. 예, 베트남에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나무잎만 많아요.
이 열매는 이렇게 많이 없고.
열매가 몇 개 안 되고, 열매가 또 좁고, 뭐 맛이 또 틀리죠. 예.
여기 오신 이유가 뭐예요?
뭐 베트남의 시장 한번 판매하고 싶어서, 예.
이 국내 사과를 베트남에다가,
베트남에 보내다가, 예, 베트남의 시장에 좀 판매하고 싶습니다.
그게 가능한가요?
금액만 조정해주면, 예, 뭐 가능합니다.
금액만 조정하면?
예, 아직 느낌은 좀 다른 나라보다 좀 비싸요.
한국계.
예, 호주산하고 뉴질랜드 산보다 좀 비싸요.
전체적인 과일 다 그래요? 아니면 사과만 그래요?
아니, 사과도 비싸고, 뭐 배도 마찬가지. 다른 나라 조금 싸요. 아마 다른 나라의 양 좀 많이 생산하고 임금비 좀 쌌나 봐. 러시아는 원산지 확실하니까 뭐 어느 한국산인지 뭐 중국산인지 표시 나니까 아마 한국산도 많이 사고 비싸도 비싸게 산 사람도 있어요. 그 포도잖아요. 포도는 조그만 거 해도 일본에 많이, 많이 비싸죠. 일본산도 베트남에 들어와요.
일본산 사과도?
예. 아, 일본에 산 뭐 포도, 사과도 오고.
배? 포도? 사과.
예. 비싸죠. 한국보다 좀 비싸죠.
그래요.
그 대신에 파는 양이 좀 적지.
양이 적다.
예, 다른 나라보다.
특별히 여기 온 이유가 뭐예요?
아, 좀 모두싹에 쓰는 그 유기농 때문에 한번 찾아왔습니다.
모두싹에 대해서 뭐 어떻게 알고 계세요?
아, 모두싹 저기 뭐야, 베트남에서 좀 다나성하고 다나시하고 동나이에서 지금 한국 사람이 좀 농장 좀 하고 있습니다.
모두싹으로 농사 짓고 있다고요?
예, 예. 제가 더 농장 가지 못하도 들어봤습니다. 예. 쓰는 그 며칠 한번 써요? 뭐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쓰죠.
일주일에 한 번씩. 모두싹 12번 쳤대요?
우리가 모두싹을 사용했잖아요. 그 보관 기간은 얼마 정도 됩니까?
이 홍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한 보름 정도 가는데 빨리 퍼석거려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외국이나 어디로 단지 간다면 스마트 처리를 하게 돼 있어요. 그것은 이것을 갖다가 좀 오랫동안 저장할 수 있도록 지금 기술이 있는 스마트 처리를 합니다.
네.
그것은 농약으로 하지 않고 그 자체 하면은 한 달 정도까지는 가는 걸로 지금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 이상.
아, 그러면 뭐 쉽게 뭐 냉장고 더 보관하면 더 오래 보관도 가능하죠?
당연하죠.
베트남으로 가는 사과는 반드시 지금 말씀대로 이 모두싹을 사용한 사과를 수출을 해가면, 수입을 해가시면 저장성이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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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제일 중요해요. 네.
중요하죠.
네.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보기에 이렇게 이 색깔 좋잖아요.
네.
보통 요즘에는 어떤 약품을 처리해서 색깔을 빨리 빨갛게 만들어내는데
그런 <laughs> 사과도 있습니다.
있어요. 예, 아시죠?
예, 예.
예, 그러나 중국 사과.
특히 중국이에요. 예.
예, 그러나 예, 이 모두싹을 사용하게 되면은 그렇게 억지로 빨리 칼라를 입히려고 해도 자연스러운 예쁜 색깔이 나오죠.
예, 중국산 그래요. 예.
특히나 또 이 모두싹으로 있는 사과는요, 맛 자체가요, 기능이 완전히 다릅니다.
당도가 좀 세요, 당도.
안 들어간 거 같네.
이것이 또 시원하게 저장이잖아요. 그러면 숙성되면 더 맛있습니다. 또.
시원해집니다.
예, 시원하면 더 맛있어요.
그 다음에 사과는 싱거워요.
싱거워요?
예.
<laughs> 그러겠지,
아.
싱겁고 약간의 쉬는 맛이 더 있고.
따뜻하니까. 뭐 따뜻한 나라.
신맛도 있고.
예.
지역이 또 600고지가 기본 600고지에다가 아침과 밤 기온 차이가 10도 이상 차이 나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홍로사과, 그래서 측에서 사과에 기를 수 있는 여건이 최고 좋은 곳이에요. 국내에서는 제일 좋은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나오는 사과만큼은 전국에서 홍로만큼은 저희들이 항상 명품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모두싹을 갖다가 거기에다가 접해가지고 같이 해본 결과 제가 이제 여기서 저는 이제 장수에서 대리점 하면서 지금 7년째 하고 있어요. 이 모두싹을 갖다가 홍로에다가 적용을 시켜갖고 한 결과 장수에서도 또 제품이 1등으로 나오고 있어요. 저희들이 최고의 제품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존보다도 또 업그레이드가 된 거예요. 향과 맛과 또 기능까지. 그래서 이제 한번 드셔보셨지만 아삭아삭하고 달고, 예.
예, 정말 달아요.
일반 그냥 단 것이 아니라 그냥 진짜 다른 맛 있죠. 단맛. 그 단맛이 있어요. 기존 한 17% 정도 나옵니다. 지금은
어떻게 베트남 사람들도 이런 맛을 좋아할까요?
예, 좋아합니다.
아.
이 정도 하면 정말 맛있죠.
모두싹을 사용해서 재배한 사과는 세포의 조밀도가 높아지고, 예, 세포의 벽이 두꺼워지면서 사과가 아주 아삭거리는 맛과 저장성이 길어져요.
네.
예, 그리고 특이할 것은 여기에 들어있는 우리 몸에 유익한 기능성 물질이 많이 증가합니다.
그것은 몸에 좋습니다.
뭐 몸에도 좋고, 좋고, 예.
맞습니다. 예, 한국말 잘하시니까 참 편하네요.
<laughs>
예. 예, 물론 몸에도 좋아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가 틀려졌냐면은 밀이 없어졌어요. 밀 증상이. 하고 사과 안에 꿀같이 들어있는 게,
사과를 자르면 안에 꿀처럼 꿀통처럼 들어있어요.
아, 오케이.
예, 근데 전혀, 전혀 없습니다, 이게.
예.
그 사과 빨리 노폐하고
아, 그렇구나. 아, 맞아, 맞아.
이렇게.
밀 현상이 없어요.
이 자체가 밀이 없는 거예요.
이게 요런 형식으로 노랗게 노랗게 전방 이 안에 박인 게
이게
아, 아,
있어요. 그게 없어졌어요.
왜 이렇게 해야만 이 사과 맛이.
이 유목일수록 그게 많거든요. 완전한 진녹색이 납니다. 진녹색.
아, 진녹색이 난다.
네. 작년 같은 경우에는 11월 달에 돼도 거의 잎이 안 떨어져요.
네.
그게 이제 모두싹 덕분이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해요. 다 싸면서.
이파리가 안 떨어진다고요?
예, 잘 안 떨어져요.
아,
그 정도로 이제 그 올해 영향이 가고 그러는데, 예, 생명력이 좀 길죠.
생명력이 더,
지금 모두싹 치고 친환경 농약으로 친 지가 지금 한 40일 됐습니다.
아, 그럼,
지금 현재는 농약 검출이 0%라고 봐야 돼요.
아, 농약, 거진 안 친 거네?
그렇죠.
아, 그렇게 안 쳐도 사과에 병, 해충이 없나요?
아니, 이제 충싹이라고 친환경 농약을 많이 썼죠.
아, 충싹을 쓰고,
사과탄하고. 예, 충약탄, 사과탄, 충싹, 한방 충싹. 예.
아, 그런 거 쓰시고, 아.
예. 내가 잘 못 지고 나서 모두싹 좋다 좋다 설명하면은 믿질 않죠. 예. 그러니까 이제 잘 돼서 서로 내 그 판매하는 거 보고 서로 거래되는 거 보면 지네들도 함께 이제 동의하겠죠. 모두싹 쓴 사람만큼만 산다면은 이제 모두싹이 많이 팔리겠죠. <laughs>
모두싹으로 쓴 농가들 저희들이 이제 또 있으니까 여기치 다 써도 모질란다 그러면 또 저희가 예, 취합을 해가지고 충분한 양을 예, 그것은 저희가 이제 해드릴게요.
네, 방법도 다 있겠어요. 네.
예.